네, 안녕하세요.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. 음, 이천이십 년도 컬러리스트 실기 가이드 교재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산업기사 실기 과제에 관해서 좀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산업기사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, 이제 이런 시-, 어, 문-, 과제가 이제 이러하구나라고 하는 걸로 이해를 하시고, 어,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요, 이천십칠 년도 삼 회에 이제 한번 이렇게 크게 변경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변경된 과제를 바탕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도, 십구 년도 계속 지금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살펴보면 일단 일 교시, 그 다음 두 시간 반, 그 다음 이 교시 두 시간 반 이렇게 진행이 되고, 어, 일 교시 과제 같은 경우에는 삼속성 테스트 과제랑 그 다음에 음, 색채 재현, 아, 그 샘, 샘플색 평가 및 보정 계획 이런 식으로, 어, 색채 재현 및 보정 이렇게 해가지고 조색학이랑 그 다음에, 어, 샘플색 평가 보정 계획 이렇게, 어, 이 과제가 두 문제로 나눠져 있습니다. 우선 삼속성 테스트 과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모형이 기존에는 일단, 어, 이렇게 가로 그라데이션이 있었는데 이렇게 뭐 가로 세로 그라데이션이 약간 테트리스처럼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그라데이션이 다섯 개도 있었지만 이제 여섯 개도 또 추가가 되고, 그래서 아마 기사 지금 변경된 기사보다 삼속, 어, 산업기사 보신 분들이 훨씬 더 그 삼속성 테스트 과제 지금 할 게 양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삼속성 테스트 과제 이제 변경된 과제에서는 좀 더 직접적으로 색의 삼속성인 에이치브이씨를, 어, 묻는 과제로 이제 변경이 되었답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그냥 지정색 두 개만 주고 뭐 감각적, 감각에 의해서 여기 빈칸에 색들을 채워 넣는 것만 이렇게, 어, 구성이 되었냐면 이제, 음, 직접적으로 이 지정색의, 어, 색상 명도 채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 지정색에서 뭐 색상이 변하는지 명도가 변하는지 채도가 변하는지 이거를 이제 파악하게끔 그렇게 문제가, 음, 음, 출제되고 있죠. 그리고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뭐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 이건 지정색이 노랑이잖아요. 그리고 얘는 이제 주황이면 색상이 바뀌니까 색상이 바뀌는 걸 동그라미 치고, 그다음 명도도 바뀌죠 지금. 그다음에 채도도 이제 변화가 되면 이렇게 채도에도 동그라미를 치면 됩니다. 아, 동그라미를 표시를 하면 되겠죠. 그래서, 어, 이 색상 명도 채도 여기 문제는 이 지정색의 색상 명도 채도를 파악하고 변화되는 속성에 관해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표시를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본색 이름 같은 경우에는 이 지정색의 색상명을 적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빈칸의 색을 만들 때도 에이치브이씨에 근거해서 색을 만드는 걸로 저는 알려드리고 있죠. 그래서 삼속, 뭐, 어, 삼속성 테스트 과제는 어, 그냥 먼셀 색채를 기반으로 해서 에이치브이씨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어, 해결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내용들이 삼속성 테스트 과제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어, 그 책을 참고로 해서 공부를 열심히 <laughs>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색채 재현 및 보정에도 보면 이렇게 이제 조색하기 과제가 있는데 요거 색을 이제 똑같이 만들어내는 거죠. 그리고 어, 이 조색하기 과제에서도 지정색의 색상이 어떠냐라고 하는 거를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산업기사에도 보면 각 이 일 교시 과제 삼속성 테스트랑 색채 재현 보정에 보면 이 지정색에서 기본색 이름 파악하는 음, 질문에 질문은 근원적으로 이 지정색의 색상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를 질문하는 걸로 어, 이해하시면 되고, 그리고 그 지정색의 색상을 파악하고 그 색상명을 어, 유채색의 기본색 이름 열 개 중에 하나로 적으면 되는 겁니다. 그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육 쪽 부분에 제가 교재에 어, 교, 교재 구십육 쪽에 제가 수록을 해뒀어요. 그래서 잠깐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좀 확대가 됐는데. 어, 교재 구십육 쪽에 보면은 여기, 어, 기사 산업기사 이렇게 해서 샘플색 평가 및 보정 계획에서 어, 보면 지정색, 그죠? 기준색, 샘플색의 기본색 이름 표기 방법 그래가지고 이게 설명을 해뒀답니다. 이 내용을 참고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. 음, 그다음에 샘플색 평가 보정 계획 같은 경우에는 어, 마찬가지로 여-, 여기서도 보면은 어, 지정 기준색의 지정색이 여기는 기준색이 되겠죠. 그 기준색의 기본색 이름 묻는 질문이 있는데 이것도 색상을 파악해서 그 색상명을 이제 적으시면 되는 거고요. 뭐 샘플색 평가 보정 계획도 아까 거기 구십육 쪽에 보면 이게 다 설명이 어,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교시 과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산업기사 이 교시 과제 같은 경우에는 음, 기존에 이제 감성배색 과제가 그대로 이제 음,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어, 문제수도 총 이제 네 문제이긴 한데, 어, 이 면분할 배색이 좀 더, 어, 추가가 되었죠. 그래서 기존에 이제 오색 배색이 두 문제였는데, 어, 그거는 이제 한 문제로 줄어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십색 배색, 그 다음에, 어, 여기 면분할 배색이, 음, 또 좀 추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음, 여기 면분할 배색 같은 경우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뭐 일곱 칸 이상 분할을 하고, 그 다음에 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열두 칸 이상 나눠서 이렇게 분할하는 걸로, 어, 기존보다는 조금 더 이게 그 배색하고 색종이 자르고 배색하고 하는 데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좀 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좀 더 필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음, 여전히 뭐 이런 배색 기법에 관해서 묻는 거라던가 어, 이런 것들은 꾸준하게 잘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뭐 배색 형식이라던가 배색 기법에 관한 어, 내용들 육 장에 보면은 나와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잘 살펴보는 게 어, 공부에, 어, 좀 정확하게 공부하는 게 중요하겠죠, 그렇죠? 그리고 여기 십 장에 보면은 이 이제 감성 배색에 대해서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 어떤 식으로 색을 선정하고 그다음 배색 의도를 어떻게 서술하는가, 이제 거기에 관한 내용들이 설명되어 있으니까 또 참고로 하시고요. 산업기사 감성 배색은 또 마찬가지로 글 쓰는 게 중요해요. 기사는 최근에 이제 변경된 과제 보면 그 색채 계획서라던가 이렇게 글 작성하는 거가 되게 많이 심화가 되었거든요. 산업기사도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, 음, 주어진 주제에 맞춰서 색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글을 정확하게 잘 작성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꼭, 어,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처음엔 되게 힘드신데 제가 이제 좀 조언을 하면 어, 그 예시답안에 있는 그 글 쓰는 것들을 좀 토대로 해서 이렇게 남이 한 거 이렇게 지금 보면 제가 예시, 각 기출 문제에 따라서 예시답안을 다 이렇게 자, 어, 예시답안을 다 제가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. 요 내용들을 좀 베껴가면서 어, 그러면서 자꾸 반복하다 보면 이게 글 쓰는 게 조금 익숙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조금 한 다섯, 여섯 번 정도 <laughs> 남이 한 거를 계속 베끼면서, 근데 또 베끼는 것만 하지 말고 또 글 좀 분석을 해야 돼요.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이 썼는지. 어, 필사하면서 그냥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베껴 쓰는 거는 그냥 팔만 아프잖아요. 그쵸? 그래서, 어, 분석을 해가면서 좀 필사 연습을 하다 보면은, 어, 이 쓰는 방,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아마 본인이 좀 터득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저도 이 글을 쓰는 데 있어서 그냥 좀 토대가 있거든요, 기본적으로. 음, 그걸 아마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, 어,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립니다. 어, 일단 산업기사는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, 어, 교재에 이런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내용들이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, 어, 차분하게 그냥 교재 한 권을 다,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 년도, 어, 열심히 하셔서 꼭, 음, 합격하시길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제 교재가 또 도움이 많이 되면, 어, 보람이 있겠네요. 감사합니다.